2024년 3월 29일입니다. 오늘이 4월 7일이에요. 제가 영상을 찍는다고 찍는데 이 날짜의 속도를 못 따라가네요. 자, 양해를 해주시고. 지금 10시 반이야. 이분은 위에 천장이 없어, 천장이. 그리고 여기 패드를 올려놨죠. 계속 반복된 얘기, 순이 자꾸 뜨면은 환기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열매로 잡을 수는 있는데, 근데 지금 이 시기에 색깔난 열매가 그렇게 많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순이 안 잡혀. 그래서 환기를 통해서 수분을 좀 빼야 돼. 그런 식으로 잡아낸다. 이 환기의 역할이 습과 수분을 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제가 계속 환기 환기 하는 거죠. 그리고 계속 열매 달린 거 체크하시고, 또 같은 얘기지만 2, 3월은 20개에서 30박스, 그리고 4월 10일까지도 20개에서 30박스, 토탈 40에서 50박스를 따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 계산이 나와야 돼요. 자, 저렇게 따려면 이 1m에 몇 개가 달려야 될까? 그런 생각도 계속 해 내세요. 그리고 계속 층층이 층층이 달아내세요. 그게 해답이에요. 자, 이 계산이 나와야 돼. 근데 올해는 이 벌들이 안 도와줬기 때문에 그게 참 힘들었다는 거지. 벌이라는 아군이 있어야 되는데 올해는 좀 그게 힘들었어. 자, 계속 체크하시고. 자, 여기도 올라갔죠? 여긴 11시, 11시. 자, 환기의 중요성을 필히 느끼시길 바래요. 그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자, 색깔 나는 거. 내일은 여기 가야 되겠다. 그렇네요. 날짜가 많이 됐네. 내일은 선남에 한번 가봅시다. 자, 계속 기준이 있어야 돼요. 이분은 그것도 순위 안정적이다. 그죠? 순위 안정적으로 간다. 순위. 자, 여기도 환기관리, <clears throat> 환기관리의 중요성을 느껴야 됩니다. 그리고 자꾸 이 신초 무너뜨리지 마시고, 신초를 무너뜨리면 광합성에서 문제가 옵니다. 자, 이분은 3월 29일. 여기는 누리꿀일 거예요. 이거 누리꿀. 누리꿀 종자가 확실히 품질은 더 좋은 것 같아. 저도 인정은 해요. 인정을 하는데 속도는 조금 늦어. 이 속도는 숙기를 말하는 겁니다. 숙기가 좀 더 늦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사용을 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전략적으로. 알다시피 속도는 은하수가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은하수가. 그리고 은하수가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은하수. 그 다음 무난한 건 지금 현재 알찬이고, 그 다음 이제 품질 쪽은 누리꿀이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하나로 꿀을 제가 <laughs> 못 봐가지고, 봐도 뭐 한 동씩 이렇게 봐가지고, 하나로는 좀 더 해봐야 돼. 누리꿀은 이미 2, 3년이 됐잖아요. 그리고 이제 누리꿀은 검증이 된 겁니다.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한낮에 자꾸 이게 체크하시고, 이게 중요해요. 이렇게 문이 열려버리면 건조해집니다. 제가 문은 닫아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체크해야 되고, 이것도 뭐 아시아깔 닦고, 예, 이분이 하여튼 순은 잘 까세요, 이분이. 자, 묵은 잎 가는 건 그게 문제가 안 돼요. 항상 중간잎이 중요한 역할이고, 중간잎이 일하는 잎입니다. 우리도 3, 4, 50대가 일을 하는 <clears throat> 나이죠. 그런 것도 좀 생각하면 좋고. 자, 계속 기준이 나와야 됩니다. 기준이. 이것도 뭐 나름 잘 깔아놨다. 이건 은하수, 이건 은하수. 자, 은하수가 그렇게 다찌가 안 깁니다. 은하수로 다찌가 긴 분들은 이 습관리가 안 된다는 겁니다. 습관리를 좀 더 해봐봐요. 이분도 올해는 뭐 순을 좀 깔았다. 자, 기준이 나옵니까? 기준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기준이. 자, 이분은 보자. 3시, 4시인데, 4시인데 페리 다쳤네. 4시인데. 와, 하우스 크죠? 뭐, 잎만 보면 괜찮아요. 잎만 보면. 자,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죠. 자, 여기서 이제 시간이 더 지났을 때 습관리가 같이 동반이 되냐, 이게 중요한 거겠죠. 자, 이분은 밖에 물, 밖에 물 어떻게 좀 해봐봐요. 올해는 밖에 물이 정말로 큰 하나의 변수가 됐어. 하나의 변수가. 그런 걸 생각해야 돼요. 안에 물기나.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원순 교수 손자순이 잘 나오냐? 손자순이 안 나오면 폭발적으로 이 벌수장이 안 돼요. 그게 중요한 것 같아. 2, 3, 4, 아이고, 소복하네. 그리고 여기 있네, 여기. 얘들. 이런 애들이 계속 달리냐 봐야 돼. 이런 애들이 있어야 돼. 근데 이렇게 달리다가 순이 확 떠버리면 이게 없어집니다. 어디까지 없어지더라? 그 애기 주먹만한 것도 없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그리고 순을 좀 더 낮춰가야 된다. 그리고 이 대가리 굵기를 좀 잡아가야 된다. 이런 느낌. 아, <laughs> 목이 안 돌아와요, 목이. 어렵다. 자, 이것도 종자가 달라. 신품종을 좀 생각해서 하세요. 이건 그 차원중에 신품종을 하고 싶으면 한두 동, 뭐 두세 동 해보고 해요. 해보고. 왜 신품종을 다 선택합니까? 이게 뭐야, 이게? 호박이에요? 응? 미니 호박인가? 자, 이게 참 안타까운 것 같죠? 자, 계속 생각해봐요. 아까 그 종자가 과연 다찌가 쭉 빠질까요? 저는 생각보다 안 빠질 것 같은데, 아무리 물을 맞춰도 저게 빠지려나? 참 의문입니다. 자, 일단 뭐 순은 뭐 많이 들지 않다. 이제 이 상태에서 열매가 계속 돌아가면 해결 날 겁니다.
어때요? 기준이 나와요? 기준이? 제가 계속 얘기를 하지만 이건 비료의 문제가 아니에요. 비료는 제가 농현피를 권한 이유는 꽃이 계속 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이제 계속 권하는 거야. 제 농가에, 제가 이제 다닌 농가에 가면 확실히 꽃은 잘 옵니다. 그리고 이제 칼슘을 권한 이유는 억제, 그리 이 막 넘치는 거 막 이런 억제를 하는 게 아니라 세포를 못 뗐게, 그리고 pH를 잡아주려고 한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MG 고토는 잎의 두께입니다. 두께. 그래서 쉽게 순이 뜬다. 이거는 엄밀 따지면 환기로 하는 거야. 환기로, 환기. 환기와 이제 계속 꾸준히 열매. 이 마우스가 안 좋네요. 그걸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준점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식물을 봐요. 식물이 원하는 게 뭔지를 해주면 돼. 그게 결과물입니다. 이상입니다.